서진이 입사 축하.
감사합니다.
어떻게 입사를 한 거야? 회장님 다시 한번 생각하시죠. 어떻게 입사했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언제나 마음속에 간직한 일상의 그늘 밑에 가려있던 태양처럼 꺼지지 않는 뜨거운 꿈을 깨워봐. Burn it up. 태우지 못한 꿈 모두 다 Burn it up.
Pro and Beginner, Cruiser Line with Buzz Run.
Park에서 down을 좀 더 연습을 한 다음에 road에서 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몸을 좀 풀고 우우우우 가자.
어, 어떡해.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게 down이었어. 공포의 계단. 아, 제가 이거 연습 몇 번 했는데 계속 이렇게 뒤로 넘어졌어요.
출발. 뒤를 확실하게 눌러주고 두 바퀴가 동시 땅에 닿아야지만 불안하지 않지. 그렇지. 저번에 넘어졌나?
아주 철퍼덕 넘어졌었어요.
그렇지.
오! 오!
아, 아파. 밟을 때 이렇게 약간 이쪽으로
조금만 들어도 돼. 갔다가 앞으로 숙여줘야지. 웨이브 하나? 그래. 중심이 너무 뒤로 빠졌다. 그러니까 넘어지지.
야, 진짜 간단하게 한다.
그렇지.
아,
뒷발 좀만 더 앞으로 뺍시다. 올라리요?
아,
앞에다 놓으니까 안 밟아지는 거예요.
아, 그럼 뒤로 놔. 빨리 올라가. 시간이 없다고 지금. 내일 모레 입사하는 사람이 지금 말이야 이러고 있다고. 그래.
오, 어.
어. 뭐지?
정신없어, 진짜.
그래.
오,
발을 똑바로 놔야지 착지를 할 때 빠지질 않는다고. 똑바로 놓읍시다.
아, 어쩐지 그때 여기가 너무 짧게 느껴서
됐어. 빨리 가. 가르쳐주면 가르쳐준 대로 안 해. 그래. 어, 이거 제일 좋았어.
<laughs> 신났다.
안 넘어졌어요.
이쪽으로 합시다. 한 십오 센티미터? 쪽은
좀 높다.
여기 안 했었어요.
십 센티미터밖에 차이 안 나. 여기도 똑같이 살짝 주면 돼, 이거.
신발이 뭐 붙어있는 것 같아요.
몰랐어? 본드, 본드. 준비! 그래!
아,
십 센티미터 차이가 엄청 높은데요.
백칠십과 백팔십의 키 차이가 꽤 많이 나는 거라고. <laughs> 그럼 똑같아. 오! 앞으로 밀어주면 안 된다고. 지금 앞으로 밀어버렸잖아. 그러니까 넘어질 때 어떻게 넘어지라고?
아, 배웠는데.
Knee slide는 한 번씩 까먹게 돼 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항상 몸에 배게 연습을 하라고. 빨리 올라가라고. 안 아픈 건 다 알아. 깨.
아파요.
자세 낮춰! 그렇지! 아, 이렇게 밀어주려고 그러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불안한 거지. 발만 눌러서 앞바퀴가 뛸 수 있게. 어우, 쉽다.
오잉?
오, 그리고만 들어도 돼.
<laughs>
그렇지. 빠르면 빠를수록 살짝만 들어도 착지가 되는 거지. 늦으면 늦을수록 좀 더 많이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살짝만 들어도 같이 좋아. 그래.
아,
겁먹어가지고.
<laughs>
빨리 안 해? 자세 낮춰. 그래.
오!
따닥 떨어졌죠. 딱 떨어져요. 좋아, 할 수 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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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섭다, 무섭다 하면서 잘만 안 해.
그렇지, 좋아. 그래.
아,
뭐라는 거야?
아야, 아야, 아야. 빨리 와, 빨리 더 세게. 그래.
아,
보호대가 크면은 크면은 이걸 X자로 하면 되지.
오.
왜 그렇게. 자, 올라가. 한 방으로 가자. 그래. 오!
오!
야, 이번에 좋았어, 이번에. 믿을 수가 없어. 이번에.
저도요.
오!
오!
이동. 조금만 더 높은 데로 갑시다.
몸의 감각도 안 익었는데.
여기 높이도 이십오 센티미터. 거리가 조금 짧은 거지. 출발. 그렇지, 좋아. 자세. 오.
오!
따닥이잖아, 따닥.
제가 왜 느린지 알, 알았어요.
왜?
프로님은 이거 이렇게 먼저 보내고 하시잖아요.
아, 그건 상관없다고. 천천히 가도 된다니까? 왜 핑계를 대냐고. 준비. 그렇지. 어.
오!
어디를 이동하나요?
아, 좋은 대로. 빨리 준비. 그래. 오.
오!
자, 올라가.
여기요?
올라. 어, 올라가. 뛰어. 십 센티미터 더 높습니다. 조금만 있어. 똑같아. 그거 앞으로 안 들면 그렇게 떨어지는 거지. 빨리 가자고. 그렇지. 오.
아!
안 떨어진다고. 사이로 나가려고? 이렇게? 자세 딱 갖추고.
아, 쉬워 보여.
쉬워. 꽁꽁 못 봤어?
야, 야, 불안해, 불안해. 아, 저거 연습하는 건가?
그래. 빨리. 왜?
아.
눈을 감어, 무서우면. 그래.
오.
땅요. 출발. 그래.
오!
어? 약간 불안하긴 했어. 이게 끝이 아니라고.
설마 저런 벽돌 위에?
아니, 아니야. 아니, 저기도 괜찮은데 돌?
저, 저런 돌?
새로운 지형을 찾았는데?
아, 너무 느려.
왜? 그렇지. 느려, 느려. 오!
오!
신발을 이렇게 바꾸면요 벌써 다 왔어요.
빨리 바꿔야지. 그래. 아, 발가락을 뒤통수로 누르니까 착지할 때 약간 삐뚤게 착지하기 때문에 갑자기 휘어지는 거라고.
착지하고 나서 제가 발가락을 힘 주는 거예요?
어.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누가 이거 그거 타래?
아, 됐는데.
오!
못 봤어.
아, 됐는데.
뭐가 됐다는 거야?
아,
빨리 올라가. 와!
오!
다음 단계로. 자, 내려와. 계단 내려가는 계단. 한번 착지하고 밸런스를 되게 잘 잡아야 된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우와! 천천히 가면 안 돼. 바퀴만 확실하게 눌러주면은 정확하게 착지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밟고?
또 밟고.
어?
한 번만 잡아줄게. 밟아! 그렇지!
아이.
착지를 딱 했을 때 뒷발이 움직이게 되면은 다시 누를 수가 없잖아. 뒷발은 항상 보드 위에 딱 붙이려고 노력을 해야 테일 쪽에다가. 몰라! 왜 안 되냐고? 술만 먹고 돌아다니고 취직했다고 보드는 안 타고. 빨리 준비해! 그래! 그래!
와.
계단은 안 되는 거로. 내려갈 때마다 중심을 확실하게 잡아야지만 다음 계단을 내려갔을 때 밟을 수 있다고. 우리가 최종 목표는 로드로 갑시다. 아, 이제 힘들다고.
성공 못했는데 다음 단계로 가도 되나요?
성공 못해서 패스지. 오케이. 자, 따라와.
어머 어머, 어, 뇌가 빠진 것 같아요.
머리를 산발이 돼가지고 다운하러 왔는데 초보자가 다운하기 좀 약간 힘든 것 같아요. 한번 시범을 보일게. 계단 같은 경우 다운을 해서 가셔도 되게 좋지만 너무 높다거나 위험한 상황이었을 때는 보드를 타지 마시고 좋은 곳에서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 도전을 하시는 게 안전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정신 차리고. 뭐 술 먹었나 나 술?
계단 두 개 내려오는 거가 너무 힘들었어요. 아, 위험한데요? 한 번 내려오고 두 번 내려오실 건가?
글쎄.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오!
와.
오.
오, 열나 쉬워, 열나 쉬워. 다운을 잘하면 이렇게 옆으로도 뛰어내릴 수 있습니다.
오. 오.
오.
어떻게 좀 이제 자신감 있어?
아, 이거 끝난 거예요?
어떻게 한번 할까?
<laughs> 아니, 아니. 네.
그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 이제 맨날 술 먹고 돌아다니거나 어, 축하주 마시거나 그러면 절대 안 돼. 안전장구 꼭 착용하시고 시원한 거 먹자고. 자, 끝!
이제 아마 다운 클래스는 아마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취직 만세.
좋아요. 네.
<laughs>